안녕하세요. 오늘 이런 게임을 해보는데 이름은 몰라요. 모르겠어요. 근데 영어를 못 읽어서. 그럼 일단 이렇게 싸워가지고 애 물리치고 뭐 이런 거 보상도 받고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하는 게임이에요. 여기는요, 이걸 강화석을 해가지고 장비를 강화시킬 수 있고요. 여기서는 스킬에는 스킬을 뽑을 수 있고요. 이런 걸 하면 모험지역에서는 스테이지를 깨면 이걸 받을 수 있어요. 지금 100스테이지인데 보스 깨면 그거 받는 거예요. 광고 보상은 말 그대로 광고 보고 거야. 이거는요, 전투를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이랑 전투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하는 사람 뭐야? 17레벨이 된 17레벨이 됐네. 감사합니다, 돈 줘서. 뭐야, 넌? 내가 보스. 뭐야, 100렙 100 깼네? 새로운 콘텐츠 레이드? 뭐야, 지금 내가 10개나 있어? 히드 드래곤 한번 어쨌든. 너 나와라! 내가 내 이름 때려주는 거야, 이 새끼. 와라, 히드래곤. 와, 1단계 깼어요. 2단계로 가요. 내가 강해가지고 이렇게 잘 때리는 건가? 한번 해주고 100개 꽉 찼으니까. 황제거미 녀석. 와, 히드래곤. 와, 2단계까지 했어? 아, 3단계? 아, 3단계 갔어. 한 마리 더 나와라. 아, 이게 자동으로 차네. 그래, 황제거미 깨겠지? 히드래곤 죽어라. 히드래곤. 히드래곤 녀석. 우와, 3단계까지 깼어. 그만하자. 지금 5개밖에 안 남았으니까. 아, 뭐야, 7개나 있네? 설마 다시 1단계까지 깨야 함? 괜찮아, 1단계는 쉬우니까.
황제거미 녀석. 패주게. 아, 뭐야, 얘 뭐야. 독 같은 걸 뽑네, 얘가. 너 나와. 너도 도와줘. 펀치, 펀치. 펀치, 펀치. 끝. 아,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야, 애 뭐야. 그래, 여기선 가만히 냅두자, 좀 애들. 아니야, 얼른 보스 가지고 보스에서도 도와줘야지, 내가. 아, 뭐야. 회복이 1초네, 원래 1분인데. 얘들아, 너희들 공격력이 좋다? 나보다 좋다? 나보다 훨씬 좋네, 애들이 공격. 이런 것도 빠르네. 하지만 나는 안 한다. 그냥. 그리고, 뭐야, 황제거미.
아, 진짜 아까워.
초가 있어. 이거 포기해야 할 것 같아. 5단계, 어우, 괜찮아. 뭐 받았으니까 좀. 이건 도전하지 말고 다음에 도전하고 다시. 모험지역? 색스킬. 평화골렘을 깨서 새 스킬을 반. 얌얌소나기 이거 뭐지? 하늘을 움직이는 애입니다. 15초? 아니. 야, 120에서 상자 주네? 일반 상자네, 근데. 일반 상자는 안 씁니다. 바꿔버리기, 보스 바꿔버리기. 공격하거라 해. 다시 보스다. 단검쟁이 공장을 150렙으로 만드세요. 단검쟁이 레벨업 가자.
무슨 소리? 설마 내 칸 점프니?
단검쟁이 150렙.
아, 이걸 어떻게 깨?
100렙.
네 칸 점프가 분명!
야, 150렙.
오케이, 알았.
152렙.
자, 망했네.
내 건방맹고. 뭐야? 아니야.
알람 껐어요. 알람을 해도 9시에 원래 맨날 알람을 해두는데. 아, 뭐야, 보스야? 왜? 가방 끼끼 녀석. 이놈 가방 끼끼, 가방맨 끼끼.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네. 뭐야, 킹코브라는 때려야 돼. 이게 250, 200렙이 다 되는 거냐. 뭐야, 죽었어? 야, 건방맷이 엄청 강해요. 이제 건방맨. 건방맨. 그냥 깨진 않네. 헬멧 끼끼 녀석. 그냥 해도 이기겠다. 야, 나 마녀, 너 뭐 이렇게 느리냐, 공격. 내 콤브리. 그래, 가라, 대공광. 몇 개냐. 뭐? 100? 7, 7. 야, 정육점 건방패 맞네. 정육점 건방패 끼워야. 야, 너희들 정육점 건방패. 장비코인은 작은 장비 상자의 승급, 정육점 건방패. 와, 레어 등급. 쿠라. 야, 정육점 건방패가 레어 등급이야. 야, 제가. 뭐야, 너 원딜 한다? 너가 전사라고 똑같게?
잠깐만, 여기에. 역시 있을 줄 알았다. 세공강 와서. 이거. 도적건방패? 아, 정육점 건방패가 아니었는데. 흠냐, 흠냐. 여기서 요거 18개밖에 안 돼? 30개, 원래 30개였다고? 더 내려간 거네. 헐? 헐라리요? 야, 이거 꼭 산다, 다음에. 얼른 공격해! 가방 끼끼 또 나왔네, 보스로. 거친 강화석 5개네, 근데. 다 버려! 4개 남았네? 강철 건방패도 있었나? 우리한테? 처음 본 건방패네. 넣고, 집어넣고, 이것도 버려. 버리는 건 아니지만. 오, 레벨업 했다. 8렙. 딱 8렙이네? 흠냐, 흠냐. 이제 마구마구 소환해, 마구마구 소환해, 마구마구 소환해. 뭐야? 이거 새로운 거 아니야? 응? 뭐가 이상한데? 근데 뭐야, 레이드에서 뭐 도전하라고 싫은데요? 히어로리그는 뭐야? 전투 해볼게요. 그래. 전투 한번 해봐야지. 한 걸 못 봤는데, 진짜. 뭐야, 애들 뭔가. 애들 내가 없는 게 있네? 누가 봐도 내가 이길 것 같잖아. 한 방. 뭐야, 누가 봐도 내가 이기잖아, 이거. 한 방! 이거 뭐야, 나. 아, 내가 건방맨을 너무 많이 키운 거구나. 웬 두 방. 어쨌든 이겼네. 너 뭐야, 크라운밖에 안 줘? 이건 너무하다. 한 번 더. 제발 강한 애만 안 나오면. 강한 애만 안 나오면 돼. 아니! 누가 봐도 강해 보이는 얘 두 명. 누가 봐도 내가 질 것 같아. 이렇게. 아니야. 얘 마녀마녀잖아, 근데 어차피. 뭐야, 총쟁이, 총도 있어?
<laughs> 뭐야, 공격 한 번 하고 지금 넌? 드디어 한 마리 죽여. 근데 애가 그렇게 가는데 더 강하잖아. 뭐야, 이거. 안함. 나감. 나 안함. 키울 거임.
편집하면 돼, 편집.
아니, 잘못, 아니야. 저 이게 옆으로 간 거야.
잘못 누른 거 아니었어.
다시! 야, 뒤다.
다시가 아니야. 야, 잠깐만. 왜
화가까까까까까. 야, 도끼맨 엄청 강하잖아.
미스터 좀.
저는 이 게임을 그냥 건방맨 키우기라고 불러요.
기다려.
살 거 없나?
너 말고 이년.
그래, 큰맘 먹고 산다. 우와, 레어. 아, 근데 전설도 있는데. 뭐야, 도끼맨 전용이네? 도끼맨 전용이면 할만해.
와, 이요.
도끼맨 뭐 없는데. 어이, 도끼왕. 자국 하얀 오름?
야, 스켈레톤만 아니고 다 와. 다 덤벼줄게.
야, 건방맨이 제일 강하자. 건방맨 녀석 내가 다 쓸어줘. 방어력 170 가자. 강철 건방패. 포도도도도. Max. Max? 맞네. 세공 강화력 맞네. 다시 공격!
켜.
내가 매콤불이 이 녀석을 못 이겼다는 거야, 지금?
가만히 있어요, 좀. 야, 건방맨 가면 이긴다, 건방맨. 아, 건방맨 HP가 별로 없네. 난 또 뭐 받을 거 있나?
물?
받을 게 많네. 그러니까, 다음 검쟁이 75레벨? 그래, 나의 장검쟁이 말고. 와, 18! 아, 그럼 오늘 18까지만 올리고, 다음에 20까지 올려볼게요. 그러면, 안녕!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피기혀니.